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고교 최대어로 꼽히며 미국행이 점쳐졌던 덕수고의 투수 장재영이 미국 무대에 직행하는 대신에 kbo 리그를 거쳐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십오일 장재영이 올해 미국행 대신 국내 구단의 지명을 기다릴 것이다 라고 밝혔었는데요. 장재영은 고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이천십팔 년 최고 구속 백오십삼 킬로미터를 기록해서 화제를 모았었죠. 이건 오타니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기록했었던 구속인 백사십칠 킬로미터를 뛰어넘는 수치였는데요. 그러면서 장재영은 메이저리그 구단들로부터 신분 조회를 받기도 했었죠. 그리고 이 년 후인 올해 장재영은 연습 경기에서 무려 백오십칠 킬로미터를 기록했습니다. 그것도 고등학교 삼 학년이 말이죠. 이런 장재영한테 지금까지 관심을 드러낸 메이저리그 구단은 총 일곱 팀에 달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재영은 미국 무대에 직행하는 대신에 kbo 리그에 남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이런 장재영의 선택에는 앞서 kbo 리그를 거쳐 메이저리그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는 류현진 선수의 사례가 큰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하지만 다른 이유도 있습니다. 만약 장재영이 올해 미국 무대 직행을 선택했다고 할지라도 현재 상황에선 계약을 맺기 쉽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잘 알려져 있듯이 현재 메이저리그는 정규 시즌조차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직격탄을 맞은 곳이 바로 국제유망주 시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는 비록 사십 라운드에서 오 라운드로 축소가 되긴 했지만 어쨌든 지난 유월 십일일, 십이일에 무사히 열렸습니다. 하지만 스프링 캠프 중단 이후 지금까지 계약을 맺은 국제 유망주는 단 한 명도 없었는데요. 장재영뿐만이 아니라 올해 국제 유망주 최대어인 쿠바 외야수 요엘키 세스페데스도 무한한 가능성을 지녔다고 극찬을 받는 베네수엘라 유격수 윌먼 디아즈도 완전히 소식이 끊겼습니다. 이 둘은 정말 최근 몇 년 동안을 통틀어 봐도 최고의 유망주들인데 말이죠. 더 심각한 점은 국제 유망주 계약 기간이 얼마 전 끝났는데도 언제 다시 시작할지 얘기가 전혀 들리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메이저리그는 국제유망주와 계약을 맺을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고 해당 기간에 국제유망주 계약에 쓸 수 있는 돈도 정해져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국제유망주 계약 기간은 칠월 삼일에 시작돼서 유월 십육일에 끝납니다. 그러니까 어제가 국제유망주 계약 마지막 날이었다는 얘기죠. 이미 유월 십육일이 지났으니까 메이저리그 구단들은 칠월 삼일 전까지 국제유망주와 계약을 맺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난 삼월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올해 국제유망주 계약 가능 일자를 칠월 삼일에서 내년 일월 십육일까지 늦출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장재영을 비롯해서 모든 국제 유망주들이 메이저리그 구단과 계약을 맺기 위해선 내년 일월 십육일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삼월에 이런 소문이 들렸었는데 지금까지 국제 유망주와 관련된 어떤 소식도 전해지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현지 매체조차도 언제 국제 유망주 계약이 시작될지 예상조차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정규 시즌 개막도 하지 못하고 있는데 국제 유망주 시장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는 거는 당연한 일이죠. 이런 상황에서 kbo 리그 드래프트를 비롯해서 또 다른 선택지가 있는 장재영을 비롯한 한국 야구 유망주들은 매우 운이 좋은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반면에 다른 나라 유망주들은 국제 유망주 시장이 정상화될 때까지 그냥 손 놓고 기다려야 되는 상황입니다. 뭐 일본은 얘기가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요. 그리고 마이너리그가 멈춰선 바람에 박효준, 배지환, 최현일, 진우영을 비롯해서 이미 미국 직행을 선택해서 마이너리그에 있는 한국 유망주들도 마이너리그가 개막할 때까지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장재영이 국내 잔류를 선택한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선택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 있긴 했지만 장재영이 이런 상황이 아니더라도 kbo 리그에 남아있을 수도 있었던 거고요. 국내 잔류를 선택한 만큼 kbo 리그에서 뛰면서 한 단계씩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속에 비해서 아마추어 대회에서의 활약이 조금 미진하기도 했었으니깐요. 그렇게 해서 kbo 리그 팬들한테 멋진 모습을 보여준 다음에 류현진처럼 거액의 계약을 맺고 안정적으로 메이저리그에 도전하는 것도 선수 입장에서나 한국 야구 팬들 입장에서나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으니깐요. 앞으로 장재영 선수의 활약이 계속되기를 기대하고요. 부디 앞으로도 큰 부상 없이 건강하게 선수 생활을 이어가면서 한국을 대표하는 에이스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고요. 댓글로도 많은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